2010년 5월 24일 저녁 중국 허난성의 한 경찰서로 다급한 신고 전화가 한 통 걸려옵니다. 제발 빨리 좀 와주세요. 제 딸이 죽어가요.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자신의 방 안에서 의식 잃고 쓰러져 있는 젊은 한 여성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여성은 당시 그 집안의 딸 22살이었던 샤오위. 안타깝게도 그녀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이 샤오이의 상태는요, 처참했습니다. 무려 심장과 폐를 10번 이상 찔린 상태였어요. 사망 사인은 과다출혈. 이 집안의 피해자는 샤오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샤오이 옆에 한 여자가 또 쓰러져 있었는데 다름 아닌 샤오이의 어머니였어요. 딸과 엄마가 둘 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다행히도 딸은 사망했지만 이 엄마는 사셨습니다. 유일한 목격자인 이 엄마의 말에 따르면 우리도 그렇죠. 집 현관문은 잠그지만 우리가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한 각각 방의 방문은 안 잠그잖아요. 이때 샤오이도 그랬어요. 자기 방문 안 잠그고 저녁 9시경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같은 시각 이 샤오이의 엄마 아빠 모두 집에 있었고 샤오이의 엄마는 집 정문을 잠근 후 거실에서 집안일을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야? 밖에 마당에서 뭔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놀란 이 엄마는요, 바로 창밖을 쳐다봤습니다. 거기 누구야? 누구 있어? 점점점. 대답이 없으니까 뭔가 좀 촉이 이상했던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 직접 마당을 둘러봐야겠다라는 생각에 마당으로 딱 나왔는데 바로 그때 아! 집안에서 비명소리가. 놀란 이 엄마 바로 집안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소리가 들려온 곳은 우리 딸 샤오이의 방이었어요. 딸 방에 들어가자마자 엄마는 바로 불을 켰습니다. 뭐야, 왜 그래? 딱 불을 켜자마자 이 엄마의 눈에 들어온 장면은요. 외간 남자가 우리 딸을 칼로 찌르고 있어. 엄마는 너무 놀래서 바로 딸 샤오이를 공격하는 이 남자한테 달라들었습니다. 난 죽어도 상관없지만 우리 딸은 안 돼. 갑자기 달라드는 이 엄마에 이 범인도 놀란 거예요. 범인은 하던 공격을 멈추고 바로 창문을 통해 밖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게요, 단 몇 분 사이에 일어난 거예요. 엄마는요, 자기 눈 앞에서 딸이 죽어가는 걸 봤어요. 제정신이었겠습니까? 범인이 빠져나가자마자 온 몸에 긴장이 싹 풀리면서 그대로 기절했습니다.
그리고 악소리에 거실에 있던 아빠 놀래서 달려왔고 이 장면 보고 바로 경찰에 신고했던 거예요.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강도 소행인가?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집 안에 사라진 물건 혹은 금품 없었어요. 샤오이의 부모도 결론적으로는 무사했습니다. 현장 수색 결과 샤오이의 방문 옆 벽에서 신발 자국이 발견됐습니다. 이 범인은요, 집 안에 들어와서 망설임 없이 곧바로 샤오이의 방으로 들어간 듯 보였습니다. 즉 이 범인 애초부터 샤오이가 목적이었고 샤오이의 방을 알고 있었다. 이 집의 구조를 파악하고 있었다. 사건 전 이 집에 왔다 갔다 했던 의외로 피해자와 가까운 인물 중에 한 명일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경찰은 바로 이 샤오이의 통화 기록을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발신자는 그녀의 전 남자친구 펑샹푸였어요. 발음이 좀 어려워서 그냥 펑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당시 현장에서 선글라스 겸 안경도 하나 발견됐어요. 확인 결과 펑 거였고요. 앞서 그랬잖아요. 벽면에 신발 자국. 그것도 조사 결과 펑이 늘 신고 다니던 신발과 족적이 똑같네. 신발 사이즈도 똑같네. 왜 그녀의 전 남자친구 안경이 여기 떨어져 있으며 왜 그의 신발 자국이 여기 나 있었을까? 당연히 범인이 펑이었으니까. 경찰은 바로 펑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집에 없다네. 집에 안 들어온 지 며칠 됐다고. 아, 이놈 안 잡힐라고 숨어있나 보네. 사건 현장을 조사하던 경찰은요, 다음날 새벽 이 샤오이의 집에서 쭉 이어진 긴 핏자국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핏자국은 집에서 1km 떨어진 밀밭까지 이어져 있었어요. 밀밭에서 피가 끊긴 거예요. 확인 결과 누구 피? 펑샹푸의 피였습니다. 딱 느낌이 오죠. 아, 샤오이를 공격하면서 펑샹푸 본인도 상처를 입었구나. 이 밀밭에서 피가 끊긴 걸로 보아 지금 이 밀밭 어딘가에 숨어 있겠구나. 경찰은 이날 해당 밀밭 근처 이웃 주민들을 상대로 탐문 수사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아까 웃통을 입지 않은 한 남자를 봤었어요. 이에 경찰은 경찰과 경찰경까지 대거 집결시켜 농지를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얼마 지나지 않아 피투성이가 된 펑을 발견했어요. 밀밭 땅에 의식 없이 쓰러져 있었는데 여전히 손에 범행 도구인 칼을 꼭 쥐고 있는 상태였어요. 치료 후 경찰서로 옮겨진 펑. 경찰은 물었죠.
왜 죽인 거야? 왜 그 집에 들어간 거냐고. 이 펑샹푸는요, 딱 내가 죽였습니다 까지만 얘기하고요. 경찰 수사에 굉장히 굉장히 비협조적이었습니다. 경찰이 아무리 이것저것 물어봐도 아우 어디서 개가 짖나? 묻든지 말든지 나 말 안 해. 구속된 후 재판이 시작되기까지 약 7개월 동안 묵비권 행사. 경찰과 유가족들 진짜 답답했겠죠. 그렇게 2010년 12월 21일 22살이었던 펑샹푸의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재판장에서는 달랐을까요? 아니요. 그는 매우 무지하고 오만했습니다. 자기한테 묻는 모든 질문에 대답 안 해요. 이러니 법정에 있는 모든 사람들 정말 짜증이 났겠죠. 이 모습에 펑샹푸의 아빠 엄마는 애가 타는 거예요. 아니 쟤가 왜 이러는 거야. 물어보는 거에 대답해야지. 이러면 너 죄만 더 높아지는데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아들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 펑샹푸는요, 이 펑은 자기 부모님과도 연을 끊으려고 했습니다. 더 이상 여기 찾아오지 말라고, 나 잊으라고. 하지만 그게 되겠습니까? 이 가해자의 부모님도 이렇게 애가 타는데 같이 재판장에 있었던 피해자 샤오이의 부모님은 진짜 말해 뭐해요. 참다 못한 샤오이의 아버지는 소리쳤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 딸을 죽인 거냐고, 왜? 그랬더니 딱 이때 펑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재밌잖아요. 피해자 유가족을 보면서 웃으면서 재밌으니까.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도대체 피해자 샤오이와 펑샹푸, 이 펑은 둘이 무슨 사이이며 왜 죽인 거며 이놈은 왜 이런 태도를 보이는 걸까? 펑에게 얻은 작은 정보와 그들의 부모 증언을 토대로 범행 동기와 사건 당일을 추정해 봤을 때 1년 전인 2009년 여름 장수성에서 일하던 펑은 샤오이를 만났고 얼마 안가 둘은 사귀게 됩니다. 그렇게 한 2달 정도 만났을 때 결혼하자 해서 각각의 부모님에게 인사를 시켜드리게 돼요. 먼저 인사 간 곳은 펑의 가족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제가 만나고 있는 여자예요. 이 펑의 가족들은요, 샤오이를 딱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우, 그래, 이쁘기도 해라. 잘 만나다가 둘이 결혼하면 딱 좋겠네. 펑의 부모님에게는 합격. 그 이후에 둘은 기분 좋게 샤오이의 부모님 집에 인사를 가게 됩니다. 아빠, 엄마, 제가 만나는 남자예요. 그런데 반응이 시큰둥해. 샤오이의 집에서 반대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반응에 둘은 깜짝 놀랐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으니까. 이 펑은요, 여자 쪽 부모님이 반대해도 우리 사랑이 굳건하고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쁜 짓 하고 해서 허락 맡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와, 이 샤오이의 행동이 딱 그때부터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샤오이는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말을 굉장히 잘 듣는 순종했던 여자였습니다. 부모님의 말이 곧 법인 여자. 우리 아빠 엄마가 이 남자 싫대. 안 된대. 그러니까 헤어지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이 같은 샤오이의 행동에 펑은 조금 실망했어요. 그렇게 둘은 헤어지게 됩니다. 와, 이게요. 우리 둘은 너무 사랑하는데 부모님의 반대로 헤어진 거잖아요. 한 번에 안 잊혀지죠. 이별의 후유증. 둘 다 서로 막 가슴이 아파. 그래서 이 펑이 다시 연락을 한 거예요. 나 아무래도 너 못 잊을 것 같아. 다시 만나고 싶어. 그렇게 둘 다시 사귀게 됩니다. 이때요, 다시 사귀면서 펑이 농담식으로 이런 말을 툭 던져요. 샤오이, 나 정말 너 사랑해. 한 번만 더 날 떠나면 나 진짜 너 죽일지도 몰라. 샤오이는요, 이 말 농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대꾸도 안 했어요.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지금 이 둘의 관계에서 걸림돌은 샤오이의 부모님이에요. 그런데 둘이서 이 부모님을 설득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한 게 각각의 부모님들끼리 만나게 해보자. 그래서 샤오이의 부모님과 펑의 부모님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이 펑의 부모님은 허락을 한 상태였단 말이에요. 만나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데 정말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샤오이의 부모님 꿈쩍도 안 해. 결혼시키자는 이 펑의 부모님 말에요. 이 샤오이의 부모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 애들이 어리기도 하고 무엇보다 저희 딸이 결혼 후에 그쪽 집 근처로 가 살아야 하는데 집이 너무 멀어서 딸이 저희 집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사는 걸 원치 않아요. 이 말을 듣고 처음에 이 펑의 부모님은요, 당황을 했어요. 왜냐면 이 두 가족의 집은요, 100km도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집이 뭐가 멀어. 두 집은요, 가까운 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싫다는 말을 대놓고는 못하겠고 둘러 둘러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했던 거죠. 이 말에 펑의 부모님은요, 본인들이 허리 굽힙니다. 아, 그러세요? 그럼 저희가 언제든지 사돈집에 갈 수 있도록 자동차를 사주겠습니다. 하지만 이 말에도 샤오이의 부모님은 점점점. 이 부모님의 대화를 듣고 있던 펑과 샤오이, 얼마나 이게 기분이 안 좋았겠습니까? 이대로는 안 되겠다 생각한 펑은요, 이때 비장의 무기를 씁니다. 샤오이의 부모님 앞에 무릎을 꿇은 거예요. 잘할 테니까 한 번만 믿고 따님을 달라고. 정말 집이 멀어서 그러신 거라면 저희 집 쪽 말고 본인들 집 근처에다가 알아보겠다고. 하지만 샤오이의 부모님은 완고했어요. 그냥 펑이 싫었던 거니까. 거절당한 그날 펑은요, 샤오이의 집 앞에서 펑펑 울었대요. 너무 사랑하는데 못 헤어지겠는데 허락을 안 해주니까. 앞서 그랬죠. 샤오이는 아빠 엄마 말을 엄청 잘 듣던 여자였다고. 끝내 이 엄마 아빠는 펑을 반대했습니다. 어쩌겠어요. 펑, 미안해. 다신 나한테 연락하지 마. 와, 샤오이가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펑은 연락을 시도합니다. 그런데 안 받네. 그래서 이번에는 샤오이의 집으로 전화를 걸어요. 이에 짜증이 난 샤오이의 부모님은요, 집 전화선까지 끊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 펑, 이 사랑이 점점 집착과 분노, 증오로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그녀를 잡을 수 없다면 내 손으로 내가 직접 그들을 다 죽여버릴 거야. 그래서 2010년 5월 24일 펑이 범행 무기를 구매하고 샤오이의 집 밖에서 대기를 탄 거예요. 그러다가 집안 침실 불이 모두 꺼졌을 때 바로 집 담벼락을 넘어 집 안으로 들어갔던 겁니다. 목적은 하나였어요. 샤오이. 가질 수 없다면 파괴시켜버리겠다. 샤오이의 방으로 들어가서 샤오이가 당황할 틈도 주지 않고 바로 그냥 냅다 찔러버린 겁니다. 곧이어 샤오이의 엄마가 악소리를 듣고 문을 여니까 당황해서 재빨리 그곳을 도망갔던 거예요.
그러다 결국 밀밭에서 쓰러졌고 체포. 이 펑은요, 전과가 있거나 그런 사람 아니었고요. 집착이 심한 이런 것도 없었습니다. 이 전까지는 누구와도 문제가 없던 남자였어요. 그냥 평범한 청년. 하지만 이 평범했던 청년은 말도 안 되는 살인을 저질렀고 그가 재판장에서 보인 행동은 더 이상 그는 정상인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이런 범죄를 저지르면 그 재판장에 그 포스, 기운이 있잖아요. 앞에 판사들 있고 뭔가 뒤에도 사람들이 좀 있고 막 변호사, 검사 있고 그 현장만으로 압도하는 그 포스. 경찰 진술 때 묵비권을 행사했던 범인들도 이 재판장에서만큼은 대부분 쫄아서 피해자에게 죄송합니다, 유가족에게 죄송합니다 말을 하는데 얘는 오히려 피해자 유가족을 보면서 웃으면서 재밌으니까 죽였다고. 이 사건의 동기는 단 하나입니다. 샤오이의 부모로부터 거부당한 것, 그로 인해 샤오이에게도 거부당한 것, 그로 인한 상처. 그는 자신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느꼈습니다. 복수와 뿌리 깊은 증오가 그의 모든 눈을 멀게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범죄로 인해 샤오이의 가족이 슬픔을 느끼고 너무 소중히 키운 딸을 잃었기 때문에 남은 생애 동안 고통 겪길 바랬을 겁니다. 2011년 12월 30일 중국 법원은 이런 펑에게 1급 살인죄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펑은 샤오위와 그녀의 가족들에게 복수를 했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달리 생각해보면 이 가해자 펑의 가족들 역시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소중히 키웠던 아들을 잃은 거거든요. 재판을 받는 동안 매우 오만해 보였던 펑은 자신이 저지른 모든 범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 쪽 부모님이 결혼 허락을 안 해줘서 헤어짐을 선택한 여자친구에게 불만을 품고 범죄를 저지른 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